럭셔리 드라이빙. 신차 구매를 위한 대혁명. 카카오토. 카카오토.
안녕하세요. 카카오토 최교수 최진영입니다. 오늘은 벤츠 모델 중에서 가장 많은 계약이 들어오는 모델 벤츠 E클래스가 신규 라인업이 추가되어 나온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2023년식부터 E250 AMG 라인, E350 4MATIC Exclusive 라인업 추가 소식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E200D 4MATIC AMG 라인, E350 4MATIC AMG 라인, E250 Exclusive, E450 Exclusive가 있어서 AMG 라인과 Exclusive 라인이 어떤 디자인인지 알고 있으실 것 같습니다. 카카오토에서 벤츠를 판매하다 보면 많은 고객님들께서 E250 Exclusive에는 4MATIC을 원하셨고 E클래스 AMG 라인에서는 가성비를 원하셨습니다. 그 대체 모델로 벤츠에서 E250 AMG 라인, E350 4MATIC Exclusive를 2022년 10월, 11월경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사전 계약을 진행하시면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추가되는 라인업들의 제원과 예상 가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E250 AMG 라인입니다. 주요 제원 및 옵션 사항입니다. 대부분의 제원과 옵션은 E250 Exclusive와 같습니다. E250 AMG 모델의 기존 E250 아방가르드에서 빠졌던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multi-beam이 추가되었습니다. 가격은 미정이지만 옵션과 제원이 E250 Exclusive와 거의 비슷할 것으로 보아 7천만 원대 초반대로 예상됩니다. 기존 E250의 부담이 덜한 합리적인 가격대에서 스포티하고 젊은 디자인의 AMG 라인을 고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익스테리어는 AMG 라인 차종과 완벽히 동일하며 trim과 휠만 다르고 trim은 현재의 E250 아방가르드와 마찬가지로 black wood trim이 적용되며 차이점으로는 E250 아방가르드 센터 콘솔이 블랙 high glossy로 되어 있지만 E250 AMG 라인은 센터 콘솔이 black wood로 구성됩니다. 기본 휠은 18인치 AMG5 twin spoke 경량 alloy 휠이 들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으로 E350 4MATIC Exclusive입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사계절이 뚜렷하여 여름에는 장마 기간 동안 많은 강우량으로 수막 현상이 발생하고 겨울에는 빙판길이나 눈길을 주행하는 일도 더러 있는 만큼 많은 고객님들이 사륜 구동을 찾으셨습니다. 주요 제원 및 옵션 사항입니다. 대부분의 제원과 옵션은 E350 4MATIC 아방가르드와 같습니다. 23년식 기본 옵션으로 핸즈프리 access quick motion으로 트렁크를 열고 닫는 기능, MBUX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이 적용됩니다.
가격이 미정이지만 8천만 원 중후반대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trim은 E350 4MATIC AMG 라인과 동일한 gray wood trim이 들어가고 기본 휠은 E450 4MATIC Exclusive에 들어가는 10스포크 경량 alloy 휠이 장착됩니다. 많은 고객님들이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4MATIC이라는 안전성까지 더해진 모델이기 때문에 E350에서 가장 잘 팔리는 모델로 우뚝 서게 될 것이라고 최 교수는 예상해 봅니다. 이 두 차종 모두 새로 출시되는 신규 차종인 만큼 기존 계약이 없기 때문에 지금 미리 대기 예약을 걸어두시면 빠르면 올해 22년 10월경 입항되는 초도 물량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추가적인 상담 및 사전 계약이 필요하시면 아래 보이는 카톡과 연락처로 문의주세요. 지금까지 카카오토 최교수 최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